드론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과정. 전문 드론 교육의 필요성. 드론 기술은 그 활용 범위가 점차 확장되면서 많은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업, 물류, 촬영, 재난 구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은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드론 자격증 취득은 전문적인 기술을 갖춘 드론 조종사로서의 길을 여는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드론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과정은 왜 중요한지, 어떤 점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드론 자격증의 필요성. 드론을 운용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점은 안전성입니다. 특히 드론을 산업적으로 활용하거나 상업적인 목적으로 비행할 때는 정밀한 운용 능력과 법적인 지식이 요구됩니다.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 드론의 기본적인 운용뿐만 아니라 비행 규정, 안전수칙, 비상상황 대응 방법 등 다양한 필수적인 기술과 이론을 배울 수 있습니다. 2. 드론 교육과정의 핵심 내용. 드론 교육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일반적으로 교육과정은 다음과 같은 주요 항목을 포함합니다. 기본 비행 기술. 드론의 조종 방법과 비행 원리를 배우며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을 익힙니다. 법규와 안전교육. 드론 비행을 위한 법적 규정과 비행지역의 제한사항을 이해하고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고급 비행 및 응급처치. 복잡한 비행 기술, 장애물 회피, 자동 복귀, GPS 활용 방법 등을 실습을 통해 배웁니다. 데이터 수집 및 분석. 농업, 환경 모니터링 등의 분야에서 드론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3. 실무 교육과 자격증 취득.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전문 교육기관에서 일정 시간의 교육과정을 수료한 후 실기 시험과 이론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드론 운용과 관련된 다양한 교육과정을 제공하며 드론 자격증 취득을 위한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4. 드론 교육의 미래. 드론 기술의 발전은 계속될 것이며 자율비행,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의 활용이 확대될 것입니다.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 기술적인 역량을 바탕으로 산업 전문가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 강사, 드론 운용 전문가, 드론 촬영 전문가 등 여러 직업 기회가 열립니다. 결론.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은 단순한 자격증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을 통해 드론 운용의 전문성을 갖추고 미래 다양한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체계적인 드론 교육을 통해 여러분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드론 자격증 취득으로 새로운 직업 기회를 열어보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